무당의 나라, 신기의 대한민국이다. 과연 샤먼의 종주국답게 무당이 오십만 명이 된다고 한다. 그런데 현대 무당의 지위처럼 귀신을 섬기며 점이나 쳐서 길흉을 비는 것이 무당일까? 무자를 파자하면 그 의미를 알 수 있다. 하늘과 땅을 잇는 공이란 글자와 양옆에 사람들 즉 제사장이란 뜻이다. 실제로 단군, 탱글이라는 명칭도 고대에 하늘의 제사를 지내던 제관인 천관을 말한다. 부여의 영고, 고구려의 동맹, 예의 무천 등 제천의식은 당시 정치 종교 지도자였던 무가 주도한 것이다. 무는 정치와 종교를 아우르는 진정한 왕이자 우두머리였다. 고조선과 삼국에서 왕의 상징은 샤먼의 상징이었고 아메리카와 유럽, 아프리카의 샤먼도 모두 동일하다. 일본 천황복장의 고가를 보라. 샤먼의 상징인 새인 것이다. 즉위식 때도 샤먼의 상징인 새를 현재까지도 사용한다. 일본 천황의 정통성인 삼종신기 역시 무당의 무구였던 것이다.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무당이 진정한 무일까? 진정한 무는 수행과 청정범행으로 하늘의 뜻을 알고 그 뜻을 땅에서 이루고자 하는 리더인 것이다. 모두가 깨어나야 한다. 삼일티비.